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일월 둘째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귀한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강도사님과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세계의 시작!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땅은 지금처럼 짜임새 있는 모습이 아니었고 생물 하나 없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어둠이 깊은 바다를 덮고 있었고 하나님의 영은 물 위에서 움직이고 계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생겨라. 그러자 빛이 생겼습니다. 그 빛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빛과 어둠을 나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습니다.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니 이날이 첫째 날이었습니다. 아멘. 오늘 제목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세상을 다스릴까요? 오늘은 이 말씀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강도사님은 영상으로 찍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린다고 해서 막 자세 흐트러지고 설마 다른 짓 하고 그러진 않겠죠? 강도사님은 못 보더라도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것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시다. 아멘. 어, 말씀을 시작할게요. 우리 친구들. 말씀 시작하기 전에 하나 퀴즈. 우리 친구들, 우리 몸을 움직이는 것은 무엇일까? 맞아요. 그건 바로 뇌예요. 그렇죠? 이 뇌를 통해서 우리는 생각을 하고 이 몸을 움직이고 이러한 것들을 하기도 해요. 만약 강도사님이 여기 있는 물건을 이렇게 집었어요. 이건 뭐예요? 강도사님이 강도사님의 뇌로 이 물건을 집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어, 짚으라고 이 손에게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이 손이 이쪽으로 가서 이 물건을 이렇게 집은 거예요. 그 목적은 뭘까요? 이렇게 물을 마시기 위한 거예요. 마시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이 모든 행동은 뇌를 통한 이 생각과 정신으로 이루어지는 거라고 해요. 만약 우리 친구들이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어, 도와드렸어요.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친구는 아마 없을 거예요. 나는 도와드릴 마음이 없었는데 내 몸이 저절로 움직여서 저분을 도와드렸어요. 혹은 나는 도둑질을 할 마음이 전혀 없었는데 내 몸이 도둑질을 하라고 나를 시켰어요. 어, 이건 너무나도 눈에 보이는 거짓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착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나쁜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늘 바른 생각, 바른 정신을 갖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는 것. 그것을 꼭 기억하는 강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생각과 몸을 다스리는 것은 뇌라고 우리는 배웠어요. 그렇죠? 그럼 이 뇌를 만드신 분은 누구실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 뇌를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또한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언제 만드셨을까요? 태초, 즉 모든 것이 시작되는 그날 만드신 거예요.
그날이 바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신 날이에요. 첫째 날은 빛과 어두움을 분리하셨어요. 둘째 날은 하늘과 바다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셋째 날은 땅과 채소를 만드셨어요. 넷째 날은 해와 달 그리고 별을 만드셨어요. 이때 우주가 생겨났고 낮과 밤이라는 개념이, 개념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었어요. 다섯째 날은 물고기와 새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여섯째에는 땅 위를 움직이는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우리 친구들, 이러한 창세기 일 장의 내용을 보면 참 놀랍지 않나요? 강도사님은 창세기를 읽을 때마다 이러한 오묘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참 놀라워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만드시고 난 할 일 다 했어 끝, 이게 아니, 아니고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계속해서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다스린다는 것은 우리 친구들 무엇일까요? 이것은 지키고 보살피고 올바르게 가르치는 것, 곧 책임을 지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가르치실까요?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올바른 성품을 갖도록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럼 왜 세상은 하나님의 이러한 다스림 속에 가르침을 받아야 될까요? 그래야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행복하게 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행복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함께할 때 이루어진다는 것, 그것이 영원하다는 것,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 우리의 뇌를 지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우린 배웠죠? 우리의 뇌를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또한 온 세상을 만드신 분이시라는 사실도 오늘 우리는 배웠어요. 어, 하나님께 지음받은 우리가 만약에 울고 떼를 쓴다, 욕심을 부린다, 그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건 참 곤란하겠죠. 하나님께 지음받은 우리가 또한 다른 친구를 괴롭힌다? 이건 더더욱 안 되는 거겠죠. 이런 행동들과 생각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신 생각이 절대 아님을 우리 친구들 꼭 명심하세요. 이것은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기 위해 우리들 마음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넣어준 죄악된 그릇된 생각이라는 것, 우리 친구들 강도사님과 꼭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께 지음받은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이신 성경을 늘 묵상하며 나쁜 생각과 미운 마음이 내 마음에 들어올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계속해서 물리쳐야 돼요. 이건 훈련이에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 다스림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계속해서 훈련해야 돼요. 나쁜 생각이 들어온다? 하나님 아버지, 내게 또 이런 생각이 들어왔습니다. 욕심이 들어, 들어온다? 하나님만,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게 해주십시오. 계속 묵상하고 이렇게 해서 계속 내 생각과 내 마음을 하나님으로 채우는 훈련, 경건의 훈련을 연습하고 훈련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다스림 받는다면 나에게 어떤 좋은 일이 생길까요? 내 마음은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바로 걱정과 근심 하나도 없는 행복과 평안함으로 가득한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행복하고 싶나요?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는 우리 친구들이 되세요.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일이나 마시는 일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의와 평강과 기쁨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한 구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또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라고 말할 수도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너희 마음 안에 있기 때문이니라. 아멘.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를 지으신 이유는 우리 친구에게 가장 크고 위대한 선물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그 선물이 무엇일까요? 맞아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우리는 모두 갖고 싶은 것이 많아요. 강도사님도 그래요. 또 하고 싶은 것도 많아요. 강도사님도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크고 제일 되는 하나님의 선물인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우리 마-, 마음의 선물로 먼저 갖길 바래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하나님께 다스림을 받아야 되죠. 그래서 이번 설교의 주제가 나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읽으면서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다스림을 받는 강도사님과 우리 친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힘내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이때 영상으로나마 하나님의 예배를 끊이지 않고 드리게 하시는 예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만으로 가득 차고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 하나님의 나라를 가슴에 받는 우리 친구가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 그것이 이루어짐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심전력을 다해 어, 묵상하고 사랑함으로 그 일을 이루는 우리 친구, 멋진 친구가 되도록 지키시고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준비하신 헌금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제 말씀 함께 읽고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말씀. 아멘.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삶으로 모든 것을 이겨내는 우리 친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세상에 전하며 승리해요. 우리 더욱 멋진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나요.